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지금 그 시내에 있는 오뎅 호떡집에 갈 겁니다. 거기 아주머니가 좀 이쁘시게 생기셨는데 사장님이 거기 가서 제가 오뎅을 조질나게 한번 먹어보고, 아! 지갑을 안 가져왔네 하고 한번 무전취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응이 과연 어떻게 나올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빠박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이 집입니다. 이 집. 이 집 위치가 저쪽이 맞은편에 저기 보이는데 저쪽 있죠. 경주역입니다. 맞은편이 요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요렇게 있습니다. 이쪽 뒤편이 그 위시장 골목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어서 영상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안 되나? 아, 이쁜 그 사장님이라 그랬는데. 아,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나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정부는 맹견 안전대책 강화, 아파트 사육 허가제 추진.
아, 됐어. 잠깐만, 내가. 어, 알았어. 나와, 나와. 오뎅 이거 한 개 얼마죠?
500원.
500원. 호떡은요?
도로를 봅니다.
호떡 한 개.
도로 한복판에 갑자기 쿵 내려앉아 20명
아니 그냥
이게 이렇게 하면 돼.
사망 신고.
나 나와. 호떡 한 개 하고, 나, 잠깐만. 아, 이거 얼굴을, 구독자님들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 누님이 안 된다 그러네요.
지금부터 오늘의 주요 기사들 전해드립니다. 먼저 연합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 조직 문화 개선에 앞장서면 더 신뢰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초상권이 있대, 초상권이. 그래서 그거 영상을 빼겠습니다. 아, 얼굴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내가 홍보를 그 이쁜 사장님이라고 그랬는데.
문 대통령은 오늘 신년 기자회견에서 윤 총장에 대해 엄정한 수사, 권력에도 굴하지 않는
찹쌀 드릴까요? 드릴까요?
그 일반 허연 거.
수사, 이런 면에서는 이미 국민에게 신뢰를 얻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예, 예.
문 대통령의 이런 언급은 최근 검찰 인사를 둘러싼 청와대와 검찰 간의 갈등으로 윤 총장의 거취에 관심이 쏠린 가운데 윤 총장에 대한 신뢰를 공개 표명하고 검찰 개혁에 독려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잠깐만. 세 개.
남북관계에 대해서는 북미 대화만 바라보지 말고 남북관계를 발전시켜야 한다며 외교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더 많다.
아니, 그냥 이렇게 놓고 뭐. 이거 500원이라고 그랬어요? 500원입니다. 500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충분히 잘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잘 먹게요.
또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잡겠다. 이례적으로 가격이 오른 지역은 가격 안정 정도로 만족하지 않겠다며 강한 의지를 거듭 드러냈습니다.
다음은 머니투데이 기사입니다. 내일부터는 은행 사칭 대출 사기, 불법 대출 광고 스팸 문자가 확 줄어들 예정입니다. 은행이 보유한 공식 전화번호 20만 건과 사전 신고된 스팸 문자를 일일이 대조해서 은행 전화번호와 일치하지 않은 경우 휴대전화로 수신이 차단되기 때문입니다. 금융감독원은 한국인터넷진흥원, 은행권 등과 함께 대출 사기, 불법 대출 광고 스팸 문자에 대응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 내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금감원이 KB국민은행 등 4개의 은행을 대상으로 스팸 차단 시스템을 3개월여 시범 운영해본 결과 월 평균 약 300만 건의 스팸 문자가 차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단 그 오뎅의 맛 평가는 제가 그 객관적인 사람입니다.
사전에 신고되지 않은 스팸 문자는 쿠쿠 앱을 통해 실시간 걸러지기 때문에 휴대전화로 스팸 메뉴를 만들어 대출 사기를 벌이는 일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오뎅은 짭짤한 게 맛있습니다, 구독자님들. 그리고 바로 여기 왼쪽으로 5발자국 가면 똑같은 집이 또 하나 있습니다.
한편 쿠쿠 앱은 KT와 LG 유플러스 이용자는 스마트폰에 기본으로 탑재돼 있습니다.
이렇게 호떡 팔고 오뎅 파는 집. 제가 거길 안 가.
다음 기사입니다. 사나운 개가 사람을 무는 사고가 끊이지 않아 사회적 문제로까지 떠오르자 정부가 일부 맹견 품종을 대상으로 수출을 제한하고
할머니가, 할머니가. 여기 이모는 이쁘잖아. 난 맨날 여기만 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 같은 내용 2020에서 2024년까지의 동물복지 종합계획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내 취향이 아니야. 저쪽 집은. 이러면 또 악성 댓글 엄청 달릴 건데.
현행 규정에서 맹견은 아메리칸 캣불 테리어, 아메리칸 스태퍼드셔 테리어, 스태퍼드셔 불테리어, 로트와일러와 그 잡종을 가리킵니다.
할머니 또 비하시켰다고 또 악성 댓글이.
정부는 내년부터 맹견 소유자를 대상으로 보험가입을 의무화하고 생산, 판매, 수입업.
아, 사장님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타깝다. 사장님 이렇게 바디만. 바디 나온다, 바디. 아유.
이게 안 돼요.
<laughs>
바지도 안 돼요.
몸매도 엄청나게 좋아. 구독자님들 몸매가 늘씬해. 내가 좀 여자 밝히잖아. 저 방송을 이런 식으로 해요. 불필요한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저는. 먹방하면 이 맛만 딱 하고 먹기만 해야 되는데.
정말 싸게 밀가루
경주 사시는 분들 역에서 좀만 밑으로 내려오면 아까 초반에 영상에 제가 설명했죠.
누구나 편안하게 벌기업을
여기 사장님 계십니다. 겨울철에 오뎅이 최고죠. 뜨뜻하게 국물하고.
열이 나고 두통은 오고 땀이 나는 기능성 단열내복을
근처에서 술 한잔 하시고 집에 가기 전에 들려서 일찍, 여기 일찍 문 닫습니다. 밤엔 안 합니다.
9,900원에
그러니까 낮술 드세요. 낮술. 낮술 먹고.
900원짜리를 9,900원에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오늘 하루만 원료값도 안 되게 정말 싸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차량 뒤로 서둘러 나오시기 바랍니다.
사장님이 몇 시까지 하죠? 6시까지 하나?
여덟.
8시? 밤 8시까지 합니다. 구독자님들. 그 전에 오셔야 돼요. 뭐 술 취해갖고 뭐 9시에 와서 뭐 문 닫혔네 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처음에 매수하고 6% 이상 안 좋아지고 1초만 걸려도 면역력이 무려 2배 이상 증가가 됩니다. 효과입니다. 겨울철에는
향 너무 좋다.
1,900원,
6개 먹었습니다. 구독자님들. 3,000원.
1,900원, 900원짜리를 900원에 10,000원
국물 좀만 더 주세요.
정말 싸게 원벌을 밑빨래에도 헤어처럼 고급 밑빠짐이었고 심플한 디자인, 놀라운 몸에 딱 맞는
어제는 바빴어. 어제는 와도 못 찍었어.
정전기 현상이 딱
거의 바빴어.
응.
가져가서
아침 손님 없어서 잘 됐네.
오늘은 오전에 좀 있었는데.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벌기업이 꿀팁 입으면 열이 나고 두통은 오고 땀이 나는 고기능성 단열내복을 남녀 상하 한 벌을 39,900원짜리를 9,900원에 39,900원짜리를 9,000.
그래, 원래 오뎅이 약간 이렇게 좀 짭조름하고 국물도 약간 짭조름해야지 맛있거든. 싱거워하고 닝닝하면 맛이 없어.
호떡 가볼게요, 구독자님들. 1,000원.
포장 좀 해주세요.
찹쌀 호떡. 이렇게.
어? 제 이거 좀, 이것도 줘?
예, 예, 요 네 개랑.
요 네 개하고.
예. 아, 어제 일요일, 어제 깜빡 잊고 오니까 문을 닫혔더라.
어디 아래?
아랫게, 일요일이라 가지고. 일요일마다 문을 닫으신 거예요?
일요일, 하여튼 금요일은, 휴일은? 아, 달리가 빨간 글씨.
쉴 때는 좀 쉬셔야지. 어, 춥다.
쌀쌀, 안에는 별로 모르지? 안에 있으니까 추운지 모르지?
저는 가게 안에도 약간 살살
다 먹었다.
넓어가지고.
그렇지.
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두 개만 더 먹어야겠다. 잠깐만, 이게 지금 4,000원치죠? 딱 5,000원 맞춰야겠다.
네.
6개, 5, 6, 30, 4,000원.
네.
두 개 더 먹으면 딱 5,000원이잖아.
네, 네.
5,000원 맞춰야겠다.
호떡보다 오뎅을 좀 좋아하시네?
네. 이게 생선이 좀 들어갔잖아요.
막 생선 많이
어묵에.
생선이 많이,
그러니까 생선 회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먹는 거지.
생선이 많이 들어가면 이렇게 맛있고, 생선보다 뭐 이게 가루 밀가루 같은 거 많이 들어가면 덜 맛있지.
부산 어묵.
부산 어묵도.
아유, 잘 먹었다, 오늘.
49,900원짜리를 9,900원에, 49,900원짜리를 9,900원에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정말 싸게 판매합니다. 몇 번을 물빨래에도 새 옷처럼 고운 물빠짐이 없고 심플한 디자인, 놀라운 신축성, 몸에 딱 맞는 착용감, 정전기 방지, 땀 흡수가 좋아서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절교의
아유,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가게 매장 이렇게 오뎅 이렇게 있고, 이렇게 호떡 이렇게 있고, 뭐 비슷하죠, 다 이렇게. 5,000원이죠? 사장님. 잠깐만.
예.
잠깐만, 저거.
900원짜리를 1,900원에 10,000원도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지갑 안 갖고 왔다, 지갑. <laughs> 지갑, 아니, 지갑 안 갖고 왔다. 아예 얼굴 안 나와. <laughs> 바디만 나와. 지갑 안 들고 와서 어떡하지? 5,000원?
다음에 갖고 오세요.
아, 다음에? 다음에 내가 만약에 안 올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떡하지?
왜 안 오는데?
에?
오겠지.
아, 알겠습니다.
응, 오겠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구독자님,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지갑을 깜빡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구독! 좋아요!